안녕하세요 김치맨입니다 여기는 고추레인 엑시비션 정류장입니다 고추레인 엑시비션 여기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은 유니온 스테이션이죠 저희는 해밀턴의 아, 벌링턴의 알더샷 고추레인 스테이션에서 차를 타고 기차를 타고 토론토 유니온까지 가는 중입니다. 여기 장면은 보세요. 고층 콘도들이 지금부터 많이 보이게 됩니다. 이런 장면은. 고추레인을 타지 않으면 은볼수 없는 장면이겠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비슷이슷한 모양의 콘도들이 e o n 길 옆에 늘어서 있습니다. o n 길 옆. 오두막 집이 아니라 기찻길옆 콘도. 와. 찍어야 되겠네요. 오케이. 음. 자, 여기는 콘도들이 없고, 아마 더 프린 스트리트를 지난 것 같습니다. 콘도들이 또 보이죠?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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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추레인은 오시아와까지 가는 고추레인이랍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저 콘도들의 <laughs> 상당수는... 상당수 유닛들은, 비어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한마디 더 붙이면요, 고추레인는좀 느립니다. 한국의 완행열차. 옛날에 김치맨이가 어렸을 때 탔던 완행열차 수준, 수준입니다. 70년대. 70년대? 60년대 후반, 70년대 초반. 오, 이건 오피스 빌딩이구나 음. 오피스 빌딩하고 콘도하고는 좀 모양이 다르죠 저기도 역시 아 콘도들은 대개 발코니들이 있습니다 물론 발코니 없는 콘도도 많죠 저 앞에는 키디뱅크 Welcome again, passengers. We are arriving at Toronto's Union Station in just a few moments. After a brief stop here at Union, this train does continue eastbound. All stations off to Oshawa. If you are leaving the train at Union Station, please make your way to the exit doors. Take a moment before you leave the train, make sure you have all of your belongings with you. And on behalf of myself, going the Aubrey crew, thank you for riding with us. Enjoy the rest of your day. We will be arriving on platforms 11 and 12 today. Based on the direction the train is traveling, your left side opens first, followed by the doors on your right side. <laughs> 오케 okay, 이쪽은 이또 T.D.뱅크 그리고 바로 앞에는 UP, UP Union Pearson Express 라고 하는 업트레인이 있죠 공항철도, 유니온 스테이션에서 토론토 인터내셔널 어, 에어포트까지 가는 피어슨 인터내셔널 에어포트죠 오케이. 저기는 또 역사적인 건물, 로얄욕 호텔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온 스테이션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